네, 안녕하세요. 이더 클리닉 허선영 원장입니다. 지금 보고 계신 우리 고객님께서는 워낙 얼굴이 작고 예쁜 분이신데요. 귀가 상대적으로 굉장히 어, 작지는 않으세요. 굉장히 어, 크고 예쁜 귀신데 많이 누워있고 정면에서 안 보이는 부분, 그 다음에 왼쪽 귀에서 조금 더 그 연골 채취 후에 이제 보통 우리 코 성형할 때 연골을 많이 채취하거든요. 그래서 그 연골을 좀 제거한 것 때문에 힘을 못 받고 좀 주저앉은 느낌의 귀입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해결해 드리고자 이제 필러가 들어갔고요. 어, 결과적으로는 양쪽에 삼 점 오, 삼 점 오 해서 한 칠 씨씨 정도의 필러를 진행을 하셨는데, 어, 사실 이렇게 보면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어, 한 먼저는 이 씨씨, 이 씨씨로 시작을 하고 조금 더 세우고 싶은 그런 마음이 많이 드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더 확실하게 정면에서 보이도록 귀 필러가 진행되신 케이스입니다. 그래서 어, 우리나라에서 코 수술이 워낙 어, 많이 진행이 되고 있고, 그러다 보면은 어, 귀의 연골 채취는 이제 기본으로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. 코끝 성형이 이제 어, 진행되면 이런 경우에 이제 한쪽 귀가 더 많이 주저앉거나 좀 형태가 변형되는 경우가 있는데, 이거를 원래 형태로 바꿀 수 있는 게 바로 귀 필러이니까요. 언제든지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은 어, 댓글 남겨주시면 자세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